예.
쿠팡 3,400만 건의 개인정보가 유출이 돼가지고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린데 말이죠.
예.
이게 5개월간 유출 자체를 파악하지 못했다는 게 더 우리를 열받게 합니다.
맞습니다. 네.
근데 이 유출된 내용을 보면 이게 진짜 걱정이 많아요.
예.
예, 근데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다음에 다루기로 하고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오늘 정구승 변호사가 또 하실 말씀이 있다고요.
네, 뭐 이제 쿠팡 사태가 지금 중요한 사건인 거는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사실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과징금을 부과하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. 근데 과징금을 뭐 max로 한다고 하면 매출의 3%에서 뭐 1조 2천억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죄를 저질러 갖고 아니면 나쁜 짓을 해서 정부가 받아가는 거지 피해를 받은 국민들이 사실 돌려받는 건 아니거든요.
그건 아니죠.
예.
예.
이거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민사상 분쟁이기 때문에 각 개별 주체, 즉 피해를 받은 국민들이 지금 체계에서는 본인이 청구를 해서 받아가야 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 어떻게 광고를 하게 됐는데 저희 법인에서 그래서 이번에 그 착수금 없이 소송에서 발생하는 비용만 받고 저희가 진행하는 거 집단 소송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이걸.
어. 어.